Fx가 있고요. Fx 역함수를 gx라고 하고, 자, gx에다가 x를 곱한 다음에 적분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역함수를 구하면 좋겠지만 역함수를 구하기 쉽지 않죠. 왜냐면 제곱을 한다고 해도 y제곱은 4x 플러스 5x 4승이 되고 이거를 x는으로 표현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역함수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 자, 일단 0, 3, x고, 자, gx가 다시 지우면, 자, gx가 f 역함수를 하기 때문에 역함수를 넣어줍니다. 자, 이 문제 아주 좋은 문제예요. 자, 그래서 우리 보통 역함수 나오면 우리 치환하죠? 자, 첫 번째 치환을 해줍니다. f-x를 t로 치환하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X는 ft가 되죠? 자, 두 번째 미분 요소 얘도 해결해 줘야죠. 자, dx는요 f-t dt가 됩니다. 자, 그 다음 가장 중요한 0부터 3. 0부터 3이 어디로 가죠? 자, x 이걸 따라가야죠. 여기는 x 범위고 우리는 t 범위 적어줘야죠. 자, 역함수기 때문에 여기서의 x는 여기죠. 자, x가 몇이죠? 아, t가 0일 때겠죠. 자, 여기 3일 때 몇입니까? X가 2 돼야겠죠. 루트 9가 x에다 2를 넣으면 루트 9죠. 여기는 t는 이제 1이 될 겁니다. 자, xy가 바뀐 거니까 이렇게 해줘서 문제를 풀어보면 0부터 1까지. 자, x는 여기 ft라고 했죠? ft 적고, 자, f-t는 t죠. 자, 그리고 dx는요 f-t의 dt가 이렇게 될 겁니다. 0, 1. 자, ft가 뭡니까? 여기다가 x자리에 t만 넣으면 되죠? 루트 4t 플러스 5t 4승 되고요. 자, 여기 t는 그냥 여기 그대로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자, 미분해서 t를 넣으면 되죠. 미분하면 루트 4t 플러스 5t 4승 분의 미분하면 4 플러스 20t 3승이 됩니다. dt. 자, 그냥 각각 구해줘서 이렇게 넣어준 거죠. 자, 그래서 간단히 그래 이렇게 지워지고요. 그 다음에 2도 지워지니까 2, 10이 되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여기 t 빼먹지 말고요. 2t 플러스 10t 4승이 됩니다. 얘는 적분을 하면 t제곱, 그 다음에 2인가요? 저 5니까 2, t 5승이 돼서 1, 0을 넣으면 답은 3이 됩니다. 자, 이거 역함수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어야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겠죠? 이상입니다.